안녕하세요, 키겜입니다. 제가 이번에 해볼 것은 달리기 선수 키우기인데, 지금 이게 스타트랙이랑 할로윈 이게 나왔어요. 근데 이게 지금 하면 무조건 꼴찌예요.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사람들이 다 봇이에요. 근데 지금 봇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일 등을 한 적이 없어요, 지금. 지금 이거 인공지능 말고도 저것도 다 봇입니다. 봐봐요, 일 등을 할 수가 없고요. 그러면 여기 옆에 할로, 할로윈도 여기서도 절대 일 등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칠 등도 한 번도 못 해봤어요. 트레이닝 노가다를 많이 해야 되나, 상점 노가다를 많이 해야 되나, 얼마나 해야지 저렇게 빨라지는지. 칠 등 안 해도 될 수가 없어요. 계속 돈만 날립니다. 자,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